나사로라는 뜻은요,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사로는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의 나사로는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나사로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방법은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설령 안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믿어야 천국에 가고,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씀을 무시하면 지옥에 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모세와 선지자들의 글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성경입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두 가지의 나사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의 형편이 무너졌을 때 그 형편들을 다시 살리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나사로가 내게 있고, 또한 한시적인 축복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을 주시는 거지 나사로의 모습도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두 나사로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때문이잖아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고, 거지 나사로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의 기쁨을 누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모세와 선지자들의 글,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